네, 문장 표현과 관련해서 지난주에 좀 수행을 했었는데요. 아, 그거 같이 좀 살펴보고 오늘 새로운 내용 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서른여덟 명이 응답을 했네요. 어, 어떤 문항이었는지 같이 좀 살펴보죠. 문화재를 설명하는 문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음, 경주세계문화, 세계, 세계자동차 박물관은 보문로 백삼십이 다시 이십이 번지에 있다. 어, 황리단길은 황남동과 경리단길을 합친 명칭이다. 음, 우양미술관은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십오일 개관하였다. 보문호는 규모가 큰 인공호수로 놀러가기 좋다. 음, 이제 설명하는 문장의 특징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가라는 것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, 어, 문화재를 설명하거나 나를 설명하거나 어떤 개념을 설명하거나 할 때, 어, 정보를 전달하는 목적으로 쓰는 것이 설명이잖아요. 음, 그 설명의 어떤 문장으로서 표현으로서, 어, 적절하게 할 수 있는 어떤 안목이 있는가라는 것과 관련된 음, 것입니다. 두 번째 거 볼게요. 경주와 관련이 적은 것은 경주 세계문화엑스포, 금장대, 아, 화랑대, 대릉원. 음, 이것은 경주와 관련된 지식, 지식이죠. 이거와 관련된 정보를 내가 알고 있는가 모르는가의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응답 내용을 가지고, 어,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음, 문화재를 설명하는 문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보면, 어, 우양미술관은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십오일에 개관하였다. 아, 라는 것이 사십칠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은 정답, 많은, 많은 친구들이, 많은 학생들이, 어, 이것을 정답으로, 어, 했고요. 그 다음 많은 것이 보문호는 규모가 큰 인공호수로 놀러가기 좋다 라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음, 황리단길은 황남동과 경리단길을 음, 합친 명칭이다. 어, 경주세계 자동차 박물관은 보문로 백삼십이 다시 이십이에 있다. 아, 중에서 뭐 일 번은 아무도 선택하지 않았고요. 그리고 이, 삼, 사 번을 중에서, 음, 삼 번, 사 번을 비슷한 비율로 선택을 했네요. 음, 이 그 출제의 의도는 객관적인 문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누가 이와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하더라도 그것이 어, 변하지 않는 음, 그런 팩트를 기반으로 설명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어, 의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음, 그러니까 박물관은 어디에 있다, 위치가 이제 어디에 있다와 관련된 것이고요. 황리단길이라는 명칭 자체가 음, 그 황, 경주의 황남동에 있는데 그 경리단길의 어떤 사례를 음, 벤치마킹한 그런 경우잖아요. 그래서 이름을 음, 황남동에 있는 경리단길과 같은 것 이렇게 해서 황리단길이라고 이름을 지었다 어, 것이고, 우양미술관은 음, 구십일 년 오월 십오일에 개관했다 라는 것. 그러니까 일, 이, 삼 번 세 개는 어떤 내용에 대한 어, 사실, 팩트를 기술하고 있는 거죠. 어, 근데 사 번은 보문호는 규모가 큰 인공호수로 놀러가기 좋다. 음, 놀러가기 좋다. 이것은 어떻게 놀러가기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놀러가기에는 좀 별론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왜냐하면 이것은 개인의 취향이 반영된 문장이잖아요. 어, 그러니까 음, 사실에 기반하고 있다기보다는 어, 이 글을 쓴 사람의, 이 문장을 쓴 사람의 어떤 의견이나 취향이 좀 반영되어 있는 그런 문장이죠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쓰게 되면 어, 놀러 가기 좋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. 규모가 크다 이렇게 얘기할 때도 어, 작은 호수랑 비교하면 보문호가 크긴 하지만 지구상에서 정말 바다처럼 큰 호수들도 있잖아요. 그런 게 비하면 이거는 작은 호수죠. 그러니까 여기서 규모가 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또 주관적일 수 있는 거죠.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사 번이 설명하는 문장의 요건으로서는 좀 약점이 가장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개관일은 언제 어디서 누가 얘기해도 구십일 년 오월 십오일은 바뀌지 않잖아요. 그리고 황리단길의 어떤 유래가 어, 경리단길과 관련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가 않는 거죠. 다른 사람이 이야기한다고 해도 바뀌지는 않는 것이잖아요.
그 자동차 박물관이 보문로 백삼십이 다시 이십이에 있다라는 것도 누가 이야기해도 언제 이야기해도 고정된 사실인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일, 이, 삼 번과 같은 방식으로 어, 설명을 하는 문장, 정보를 전달할 목적으로 하는 것은 그렇게 한다. 주관을 배제한다. 그런 것이죠. 어, 그래서 물론 여기서 이제 삼 번에 이제 답이 이렇게 많이 나온 것은 아마도 문화재를 설명하는 문장이라고 했을 때, 어, 설명하는 문장에 포인트를 두지 않고 문화재에 포인트를 둬서 음, 우양미술관이 문화재야? 아마 이런 의문을 가졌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아마 삼 번을 한 것 같은데, 어, 그렇게 보면 보문호도 문화재로 지정된 것은 좀 아니고요. 황리단길도 문화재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. 뭐 자동차 박물관의 경우를 본다면 우양미술관이 훨씬 먼저 생겼잖아요. 음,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의 어떤 차이가 있, 어, 뭐 제 예상이긴 하지만, 어, 문화재인가 아닌가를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아마 삼 번에 에, 조금 더 선택을 한 경우들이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. 어쨌든 아, 이, 이 문제의 취지는 설명하는 문장을 쓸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고, 설명하는 문장의 특징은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, 팩트에 기반으로 한다. 아, 그런 것을 좀 염두에 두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는 음, 뭐 구십칠 점 사 퍼센트가 어, 경주 세계문화 엑스포라고, 아, 저기, 저기, 그 화랑대라고 답을 했고요. 아주 일부가 이제 엑스포 이야기를 답을 했는데요. 금장대는 뭐 잘 아시겠지만 우리 캠, 그 경주 캠퍼스 인근에 있는 있죠. 음, 있고요. 대릉원은 뭐 경주를 대표하는 관광지 중에 하나죠. 화랑대는 뭐 화랑대역이 있으니까요. 어, 그리고 뭐 화랑과 관련된 것이 경주에는 좀 있죠. 우리 학교 인근에 화랑마을이 생겼죠. 음, 그리고 저기 남산 쪽에 어, 화랑교육원이 있죠. 음, 근데 이제 화랑대는 경주랑은 좀 거리가 있다는 것이, 이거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어, 알고 있는가 모르는가, 이와 관련된 지식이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사실은 뭐 중요하지 않다고 하기는 조금 그렇지만 뭐 크게 개의치 않아도 됩니다. 왜냐하면 이런 것은 네이버, 네이버나 구글한테 물어보면 되거든요. 걔네들이 다 팩트를 알려주기 때문에 음, 이런 것은 알면 좋지만 뭐 몰라도 어, 치명적이지 않다 하는 것이고요.
대신 이제 이런 것은 일 번과 관련, 관련된 것은 어, 정보를 전달하는 문장 글을 쓸 때 주관을 배제하고 팩트 중심으로 쓸 수 있는가라는 것은 어, 대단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은 음, 좀 더 어, 잊지 말아야겠다. 어, 내가 어떤 어, 설명하는 문장 글을 쓸 때 이번에 이제 각자 어, 학기가 어떻게 진행될지 지금으로서는 조금 유동적이긴 합니다만 음, 십 주차 이후에 어, 지역의 어떤 문화 콘텐츠를 어, 조사를 해서 어, 그 내용을 설명하는, 소개하는 어떤 페이퍼를 작성을 할 때 음, 상대적인 개념이거나 크다 작다 뭐 이런 거나 어, 주관적인 것을 음, 배제하는 음, 그리고 팩트 중심으로 자료를 조사하고 문장을 작성하는 네, 그런 어떤 요령, 음, 방법 같은 것들을 좀 염두에 에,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. 지난주에 한 것 살펴봤고요. 이건 평가하고 채점하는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어, 어, 뭐 혹시 오답을 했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고요. 음, 오늘 하나를 제가 다시 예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큐알코드로, 음, 큐알코드로 다 좀 여기 접속을 해서 어, 두 문제에 대해서 어, 좀 답을 해보도록 음, 하겠습니다. 음, 첫 번째는 객관성이 가장 높은 정보는 해서 내가 방문해본 유적지 중에서 황용사지만큼 큰 영감을 주는 곳은 없었어. 이천십칠 년 경주를 다녀간 사람 중 첨성대를 방문한 비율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였다. 황리단길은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다녀가는 경주의 대표적인 명소다. 경주의 대표 음식은 쌈밥, 황남빵, 맷돌순두부, 한우물회다. 음, 이것 중에서 누가 언제 어디에서 이야기를 해도 변치 않는 음, 그런 객관성을 기반으로 한 팩트를, 사실을 기반으로 한 것은 어떤 것일까? 어느 것이 가장 사실의 비중이 높은가? 어, 그런 것을 좀 생각을 해서 어, 답을 찾아보도록 합니다. 두 번째 문제는 어, 팀원들의 의견이다. 효율이 떨어지는 방법은, 팀 작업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떤 방법이 좋을까? 어, 한보가 보고서 작성을 고려해서 취재, 취재, 보고서를 작성할 거를 미리 생각해서 우리가 취재할 대상을 정하는 것이 좋겠다. 이렇게 의견을 했고요. 음, 두 번은 음, 자료를 조사할 때는 중복되거나 빠뜨리지 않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겠다. 이렇게 제안을 했고요. 세 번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미리 역할을 분담하는 게 좋겠다. 이렇게 제안을 했고, 네 번은 일단 각자 나름대로 보고서를 작성한 다음에 모여서 한번 보완하자. 뭐 이렇게 어, 이야기를 제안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조원들이, 팀원들이 한 보, 두 보, 세 보, 네 보 이렇게 네 명이라고 했을 때 어, 어떤 친구의 이야기가 어, 평균적으로 볼 때 어, 중복되는 일을 하거나 다시 또 일을 해야 되거나 어, 뭐 빠지는 일이 생기거나 어, 그런 뒷일들, 음, 보완해야 될, 음, 수정해야 될 그런 양이 좀 많아질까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, 각자 한번 답을 선택해 보도록 합니다. 물론 이 번과 같은 문제는 이것은 맞고 이것은 틀렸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. 없는 거지만 음, 그래도 어, 효과적인 어떤 팀원, 팀 작업을 위해서는 어, 약간 효율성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기 바랍니다. 제출자 이름 적고요. 어, 학과 적고 어, 보내면 음, 되겠습니다. 네, 각자 수행을 해보도록 어, 합니다.